세치혀를 정조준한 초유의 한마디가 터졌습니다. 참다 못한 임지봉 교수가 헛소리하는 정규재 면전에다 작심 발언을 터뜨린 것인데요. 역대급 참교육에 국민 모두 공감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뭐 40여 명이 가서 지키고 있는데 물리력으로 뚫고 간다는 방법은 아주 좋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네, 밖에서 어느 정도는 예.
전혀 동의할 수 없는 게 지금 이런 혼란 상황일수록 법대로 해야 돼요. 지금 이런 상황을 무슨 정치적으로 해석해가지고 무슨 이걸 너무 강대강으로 해서 진압을 하면 무슨 정치적으로 역풍이 분다? 지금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에 따라서 정당 영장을 집행해야 되는 거고, 영장을 집행할 때 만약에 경호처 직원들이 그걸 방해하면 법대로 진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전번처럼 영장 집행을 중단하고 철수한다고요? 그게 얼마나 허탈감을 주고 법과 원칙대로 엄정하게 집행을 할 생각을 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지금 그런 걸 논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란수괴 체포로 대한민국 법치가 살아있음을 증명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영상 좋아요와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